전두환 전 대통령, 우리가 오늘 여기서 구국 대통령이라고 우리 마음속에 새겨야 되겠습니다. 이 대통령님의 마녀사냥식 재판, 이거 절대 안 된다! 국민 여러분한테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 바쁜 시간에도 많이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대략 입장은 2시부터 시작해서 1시간 반 정도, 3시 반 정도에 끝날까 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국대통령, 건국대통령 이승만, 구국대통령 박정희, 혼란의 위기에 대한민국을 안정하고 부강한 나라로 발전시킨 구국대통령 전두환 전 대통령을 우리 국민께 다시 한번 억울한 모습을 각인시켜서 이 자리에 왔음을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